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월입니다. 반갑습니다. 2020년 경자년 시리즈 하고 있습니다. 네, 개띠분들 운세 한번 볼게요. 2020년 어떻게 흘러갈까요? 2020년은 경자년입니다. 경자년인데 개띠분들의 어떤 이 예술성 있잖아요. 사실 이 개띠분들 술토, 토기운이죠. 진술충미 토기운 분들은요, 잡기도 강하시고 이것저것 다 잘하는 게 많아요. 왜? 여기 들어있는 이 내용물들 지장간 보면은요, 나도 있고 뭐 나를 생해주는 뭐 인성도 있고, 그렇죠? 내가 행하는 그런 식신 상관 운도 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나는 이것저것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술토 가지신 분들이요. 예, 뭐 경술이라든지 무술일주라든지 이런 분들 아주 용띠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 개띠 분들 상당히 이것저것 잘하시고, 또 개띠 분들이 이런 사주팔자라든지 또 타로 이런 것들에 또 관심이 많으세요. 예, 공부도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 자, 개띠분들 이번에 타로 먼저 볼까요? 타로 먼저 보면 Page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개띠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술토는 천예성 이래가지고요. 천예성은 하늘이 주신 어떤 예술적 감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개띠분들 중에서 예술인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올해 예술성은 좀 발휘가 되겠다라는 걸 보여지네요. 네. 왜냐면 이렇게 또 사주로 흘러가니까 식신이라는 건 내 손발 표현력이 되거든요. 예술성이 있겠다 보여지고, 그 다음에 Ace of Sword, 어떤 일을 시작할 수 있겠다. 사업을 준비하신 분들이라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 칼을 하나 꺼내 들겠다라는 거죠. 토생금 해가지고 이 칼을, 여기 이게 금기운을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Three of Sword 카드에서 여기서 칼이 3개 더 생겼어, 2개 더 생겨서 3개가 됐어요. 그리고 Page of Staves, Page of Wands 카드인데 이것도 새로 시작하는 것들이 많아요. 여기 보면은 새로 시작하는 것들이 많네요. 여러분들 마음은 좀 이래 보이고요. 또 내 기운이 좀 빠져나가는 기분이 들어요, 사실은. 네, 이게 나쁜 것만은 아니고 기운이 빠져나간다라고 하는 것들은 여기 식신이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 경자년, 경에다가 이 경금이에요. 특히 2020년 초반부, 전반부, 6월, 7월까지. 자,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 사주로 보면 2020년 2월부터가, 2월 초부터가 경자년인 거예요, 정확히. 네, 근데 제가 복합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경자년 전체의 운세를 아마 1월 정도부터 1월, 2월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하시고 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6월, 7월이 되면 6월, 7월까지 내 기운이 많이 빠져나가요. 이쪽으로. 금 쪽으로. 토생금 하잖아요. 내 기운이 많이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보니까 이게 금기운이거든요. 그럼 일단 건강운부터 말씀드리면 내 토기운이 빠져나가면 어떻겠어요? 내 위장이라든지 소장이라든지, 예? 내 피부 쪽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런 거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런 또 건강, 토기운의 건강 조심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보면 이제 이 기운이 일로 빠져나가서 어디로 또 아웃풋이 되냐. 이 돈으로 가죠. 근데 다른 띠들 많이 봤을 때 뭐 편재도 있고 뭐 상관도 있고 그런 거는 갑자기 빡 뿜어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개띠분들은 뭐냐면 조금 경자년은 차분해요. 예, 여러분들의 의지가 강한 건 알겠지만은 차분하게 빠져나가요. 예, 차분하게 빠져나가고 그래서 돈을 번다. 정재예요. 이건 월급이라는 얘기거든요. 월급이라든지 내가 한 만큼, 식신도 마찬가지예요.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오버 안 돼. 그러니까 돈도 오버되게 들어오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여기 숨겨진 돈들이 있단 말이에요. 숨겨진 돈에는 이 정재도 있지만 편재도 있어요. 정재도 있고 편재도 있어요. 여기서 편재와 이 나의 인성도 합을 하거든요. 정임 합하잖아요. 네. 이 개띠분들은 경자년에 뭔가 합하는 게 많고 내가 좀 소속감 있게 어딜 들어가고, 그러니까 회사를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운이 좋죠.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큰 돈은 아니더라도 망하는 <laughs> 그런 운은 아니에요. 내가 하는 만큼 돈을 벌고 조금 더 벌 수 있어요. 연말에는요. 2020년 연말에는 더 벌 수 있고 그걸로 새로운 거를 이렇게 기획하고 계획해 볼 수도 있다라는 게 나와요. 여러분들. 경자년에 개띠분들은 상당히 안정적이네요. 그리고 연애운 볼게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는 연애운. 이런 연하의 느낌? 연하의 느낌이 있네요. 여기 무계합을 하잖아요. 이거 나이차가 좀 난다는 얘기예요. 갭이 있다는 얘기야. 나이차 갭이.
연하의 느낌이라든지 연상, 나이가 많은 분이라든지인데, 이 그림들을 보고 나이가 다 많은 분들이라고는 판단이 전혀 안 돼요. 예측할 수 없어요. 나이가 좀 어린 연하분들이라든지 동갑분들 만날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 예. 남성분들은 연상의 어떤 누나. <laughs> 그죠? 남성분들이 지금 더 이성운이 좋아요. 왜냐하면 재는 돈이기도 하지만 남자에게 있어서 이 재라는 것은 이성운이에요. 여성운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뭐 합도 아니고 사실 이 흐르잖아요. 여기서 너무 합이 되면 얘네가 둘이 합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 좋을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합이 돼버리면 꽁꽁 묶여가지고 더 싸움도 많아져요. 근데 이거는 토극수, 그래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보고, 근데 그게 쾅 치는 게 아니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흐르니까 연애운도 부드럽게 흘러갈 수 있다. 특히 남자분들은요, 또 여자친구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또 회사운으로 돌아와가지고 화개살인데, 내가 무언가를 마무리를 지으면은 올해, 2020년 경자년에 마무리를 어떤 거를 지으면 또 새로운 게 생겨요. 돈 운에서 많이 생긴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어쨌든 간에 여기서 출장을 간다 그러든지 이 재물 그리고 큰 돈 계약 건수와 관계된 거 있죠. 그런 것들을 내가 맡아가지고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오버하는 이런 해가 아니에요. 경자년에 여러분들은. 자, 그럼 디테일 카드 한번 보면서 뽑아볼게요. 아주 차분하게 좀 흘러가고 있는데 그래도 이 연애는 좀 알게 모르게 연애운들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면 어떤 게 더 있을지요. The Star 카드. 이게 자꾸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스타 카드에서 어때요? 좀 스킨십이라든지 조금 뭐 썸 타는 관계라든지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라든지 생길 수 있어요. 네. 스타 카드를 보면은요, 어떤 건강상의 문제는 좀 피부라든지 그런 거 조심해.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 술토는 좀 피부 쪽에 가깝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하시고, 또 다리, 무릎 이하 이렇게 종아리 부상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 다시 연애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은 이 암합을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 여기 내가 숨겨진 거. 그동안 알고 왔던 사람일 수도 있고 모르던 사람일 수 있어. 나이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어. 그리고 은근히 나를 지켜보던 사람일 수 있어요.
그런 관계가 있는데 어쨌든 암합을 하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합을 하다 보니까 자꾸 그게 길게 느껴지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연애를 시작하시게 된다면 길게 느껴지진 않는 분위기라는 거 느껴지네. 특히 여성분들. 그거는 느껴집니다. 하지만 운이라는 것은 이 긍정과 부정을 동시에 가지고 있잖아요. 제가 부정을 얘기한 것도 아니고 오래 갈 수 있는 남자 꼭 경자년에 만나야 되나요? 그건 아니죠. 여러분들이 결혼하기 전에 몇 번 이렇게 연애를 해보면서 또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고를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자, 개띠분들 부드러운 한 해가 되겠어요. 경자년. 네, 원하시는 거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럼 개띠분들 여기서 마치고 우리 마지막으로 제가 물론 이 영상을 잘라서 이렇게 편집이 아니고 이렇게 만들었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마지막이에요. 이제 해띠, 돼지띠 분들 기해년에 좀 힘들으셨죠? 힘든 분들 계셨죠? 경자년 어떨까요? 우리 돼지분들 볼게요. 자, 경자는 같은 물이에요. 근데 여기 겁재입니다. 겁재를 만났어요. 겁재는 어때요? 다 흉신이죠. 내 걸 좀 뺏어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 합을 하죠. 해자. 물기운이 어마어마합니다. 게다가 위에가 금이야. 금생수하죠. 그럼 물기운이 넘쳐 흐르겠죠, 이거. 네, 물이 넘쳐 흐릅니다. 어디로 갈까요? 금생수하면 수생목으로 가겠죠. 목으로 흐른다. 일단 볼게요. 자, 이것은 편인이에요. 편인이라는 것도 좀 공부나 이런 문서나 이런 운일 수 있는데 조금 흉신일 수 있어요. 경자년은. 그래서 겁재가 편인을 끌고 온다. 편인이라는 건 좀 내가 예민해질 수 있고 사람을 좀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인자도 되거든요. 근데 겁재가 왔다. 자, 해묘미 나는 어떤 이 돼지띠 나는 무슨 운동을 하느냐? 해묘미 운동을 해요. 그러면서 여기서는 지살이라고 해요. 내가 뭔가 시작하려고 그래. 근데 여기 신자진 운동하죠. 여기는 얘는 장성살인데 나한테 대하면 뭐냐? 이게 전계절이니까 이게 도화살이네요. 예, 도화살이 여러분 또 나왔어요. 자, 이번에 그림 같이 보면서 할까요? 그림.
네, 연애운이 초반부터 떴습니다. 돼지띠 분들. 그리고 공부운도 좋고요. 네, Knight of Staves. 이게 뭐냐면은 좀 바빠진다는 얘기인데, 이 물기운이 많아지면 어떻게 됐어요? 물은 어디론가 흐르려고 하죠. 물론은 이 물은 지금 좀 얼어있는 물이긴 하지만 해자, 이 금이라는 기운이 나를 때려주기 때문에 흐르는 거예요. 내가 얼음이라 그래도 금이 나를 때려주기 때문에 물은 지금 흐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조금 역마살이 있다라는 거, 지살 역마살이에요. 여러분들 새로운 거 시작하려고 많이 노력하실 것 같아요. 돼지띠 분들. 네. 이 킹 카드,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연말에 가면, 2020년 연말에 가면은 상당히 여러분들이 리더격이 될 것이다 라는 거 나와요. 자, 다시 사주로 돌아와가지고 이 겁재가 들어왔다는 것은, 비견 겁재가 많아지는 것은 욕망이 세진다. 욕망이 세지는데 이게 편인을 또 업고 왔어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이겨내려고 하는, 그리고 집요한 것들이 생겨나요. 정인 편인을 나눠봤을 때 정인은 부드럽게 이렇게 좀 남들 하는 대로 그냥 살아가는 건데, 편인은 그렇지 않아요. 편인은 이거는 내가 꼭 마무리하고 말 거야 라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게 지살로 왔으니까 시작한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도화살로 왔으니까 내가 거기서 끼를 발휘하겠다는 거죠. 남들한테 안 지겠다라는 거죠. 이 Knight of Sword, 아니 Knight of Staves 카드 보면은 내가 안 지려고 하는 거예요. 남이, 예? 뭐 자동차 타고 가면 나는 KTX 타고 와서 먼저 가 있겠다. 이런 개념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도화살이 많아져가지고 지금 보니까 이런 운도 있네요. 연애운도 있고. 사실 이 겁재가, 비견 겁재가 많이 온다라는 거는 지금 재물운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보니까 재물운은 크지는 않아요. 뭔가 많이 흐르고 열심히는 하는데 돼지띠 분들이 이 재물운이 있을까요? 한번 다시 한번 제대로 봐볼까요? 재물운은 크게 보이진 않아요. 겁재가 일단 왔기 때문에. 겁재는 내 돈을 뺏어간다 그랬죠? 밑에 뭐 있어요? 해, 무, 갑, 임 이렇게 있고, 여기는 임계가 항상 있었고, 여기서 또 합을 하는데 이게 토극수 하니까 이게 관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얘는 뭐가 되죠? 이것도 겁재가 되죠. 관이랑 겁이랑 또 합쳤다? 그럼 얘가 얘를 치는데 합을 하니까 그래도 괜찮은 거죠. 어쨌든 이 암합을 한다 그래요. 이것은 암합을 하면은 이성운은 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수극화, 얘네가 수기운이잖아요. 수극화기운을 해줘야 되는데 이 화기운이 차라리 여러분들 사주팔자에 화기운이 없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이 물기운이 많이 오니까. 화기운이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재물운은 그닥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는다. 그냥 요렇게 Two of Coins처럼 내가 지금 해왔던 것들, 그냥 벌어왔던 것들을 이렇게 집에서 부부와 가정에서 좋은 거 먹고 이 정도의 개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행동해가지고 내가 표현하고 행동하고 먹고 살 만큼 그렇게는 번다라는 건데, 큰 돈을 바라면은 안 되겠죠. 사업 하시면 안 되겠죠? 저는 그렇게 봐요. 특히나 물기운이 내 사주에 많다고 하면은 사업하면 불리합니다. 불리하세요. 이 타로 카드에도 보면 하나도 이 펜타클 카드가 안 나왔어요. 이것도 펜타클 카드라기보다는 연인의 카드로 느껴지고요. 펜타클의 느낌이 어떻게 되냐. 재물운 한번 봐볼게요. 재물운, 여러분들. 자, Ten of Cups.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이 재물이 있다고 해서 이거를 내세우서도 안 돼요. 조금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내가 저축해야 되는 그런 기분이고, 사람들을 초대해서 좋은 것들을 베풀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돼지띠 분들은요. 네, 다 하나 더 봐볼게요. 재물운. 네, Four of Cups Coins 나왔잖아요. 이것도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딱 지켜야 돼요. 여러분들 사업 투자 돼지띠 분들은 크진 않습니다. 네. 겁재가 왔다라는 거. 나눠 먹을 입이 많다라는 거예요. 네, 나눠 먹을 입이 많아요. 도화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년살, 도화살이 왔다라는 거는 내가 상관운처럼 하고 싶은 거 막 더 하고 싶어. 상관운도 그렇고 이 도화의 운도 그래요. 근데 다행히 지금 상관운은 아닌데 도화의 운이란 말이에요.
내가 이거 원래 하려고 했던 거 더 잘하려고 그러고 남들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고 하는데 돈 쪽으로는, 재물 쪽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자, 저스티스 카드를 봤을 때 이 학업운은 괜찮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편인, 집요하고 이 공부에 대한 욕망도 있다라는 거죠. 네. 인성이라는 것은 공부의 운이에요. 어쨌든 간에 이 비겁으로 흐른다. 나한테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부의 운을, 공부의 힘을 쏟게 되면은 내가 다 그거를 가질 수 있는 거랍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떤 이런 합이 왔기 때문에 합이나 충이 오면 공부는 좋은 거예요. 시험운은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이렇게 수기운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수기운이 만약에 내 사주에 많다라고 하면 또 어떤 신장이라든지 비뇨기, 뭐 산부인 계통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좀 조심해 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돼지띠 여러분들의 이런 또 2020년 경자년 운세를 봤어요. 네, 제가 2020년 월별로도 뭐 띠로 봐드리던 타로로 봐드리던 뭐 사주 타로 이렇게 같이 합쳐보니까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의견도 있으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